자, 육 장 어, 왕문제 일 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면, 자, 오른쪽 그림은 직육면체에서 작은 직육면체를 잘라낸 입체도형입니다. 그랬죠? 어, 부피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직육면체 부피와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다 했죠. 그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직육, 직육면체 계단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잘라서 하면 되겠죠. 그죠? 잘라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잘라서, 자, 이렇게 가로로 한번 잘라 봅시다. 이렇게 가로로 잘라서, 자, 여기를 일 번, 여기를 이 번, 여기를 삼 번. 자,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일 번은 자, 가로가 칠, 세로가 이십, 높이가 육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 가로가 칠, 그 다음에 음, 높, 어, 세로가 이십, 높이가 육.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겠어요? 칠과 육을 먼저 곱하면 사백사십이죠. 그러니까 팔백사십 이런 이야기네요. 그죠? 팔백사십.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자, 이 번은 여기를 가로, 가로는 여전히 칠이죠. 그죠? 자, 여기, 여기 길이는 육과 팔을 더한 것과 같겠죠. 그죠? 자, 따라서 십사가 되겠네요. 그죠? 자, 높이는 얼마로 보면 되겠어요? 오로 보면 되죠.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칠 곱하기 십사 곱하기 어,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칠하고 오 먼저 곱하면 얼마가 돼요? 삼십오가 되죠. 삼십오인데 이, 이 십사 중에서 이를 먼저 곱하면 칠십이 되죠. 자, 칠십 곱하기 칠이니까 얼마가 돼요? 사백구십이 되죠. 그죠? 사백구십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삼 번 봅시다. 자, 맨 위에 있는 삼 번 보면 역시 가로가 칠이죠. 세로가 얼마가 돼요? 세로가 어, 여기가 팔이죠. 그죠? 팔. 자, 그 다음에 높이 봅시다. 높이는 어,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오, 십일인데 전체가 십칠이니까 어떻게 했어요? 십칠에서 십일 빼면 여기가 어, 높이가 육이 되겠네요. 그죠? 육 센티미터. 자, 그러면은 칠 곱하기 팔 곱하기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은 칠하고 육을 먼저 곱하면 사십이가 되고 팔이 되죠. 그죠? 자, 따라서 삼백삼십육이 되겠네요. 그죠? 삼백삼십육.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입체도형의 부피는 어떻겠어요? 이 셋을 모두 더하면 되죠. 그죠? 자, 팔백사십과 사백구십. 자, 그 다음에 음, 삼백삼십육을 모두 더하면 되죠. 그죠? 자, 모두 더합시다. 자, 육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십육이 되죠. 그죠? 자, 일이 올라가니까 십육이 되겠네요. 그죠? 음. 자, 따라서 천육백육십육 세제곱 센티미터 우리가 이렇게 어, 부피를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